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해순입니다. 이번에는 스탠리 신제품 소개해 드릴 건데, 오늘은 그 중에서 스탠리 충전 햄머 드릴 드라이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제품으로 바뀌면서 20V가 됐는데, 그렇다고 크기가 크게 커지지도 않았고 무게도 배터리 제외하고 1.2kg로 가벼운 쪽에 속합니다. 일단 외관상만 보시면은 앞쪽에 keyless chuck이 13mm keyless chuck이 붙어 있는데, keyless chuck이 뭐냐면은 별도로 도구가 없이 손으로 풀고 쪼을 수 있는 걸 keyless chuck이라고 하거든요. 이 keyless chuck이 메탈 재질로 들어가서 내구성이 훨씬 더 튼튼해졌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댐퍼가 있거든요. 아까 뭐 임팩에도 있었지만은 이 댐퍼가 쉽게 생각하면은 자동차에 왜 문콕 방지 그 천사 날개 스티커 있잖아요. 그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뭐 어디 높은 데서 떨어뜨렸던가 아니면 어디 부딪혔던가 이렇게 하셨을 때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또 여기 뭐 토클 뭉치 보시면은 이제 함마랑 드릴이랑 드라이버 기능까지, 드라이버는 최대 13단까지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1단, 2단 스피드 조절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LED 랜턴은 요 안에, 요 밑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느낌을 발사시키도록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시는 뒤에 보시면은 이제 기계에 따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 배터리에 여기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눌러가지고 잔량이 얼만큼 남았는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꼭 착용하시고요. 3mm 콘크리트 길이로 시멘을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keyless chuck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손으로 충분히 쪼을 수가 있고요. 이거 쪼으실 때 잠금 락이 있거든요. 이렇게 소리가 나게끔 끝까지 잠그셔야 돼요. 풀 때도 소리가 딸깍 나고요. 그냥 이 상태로 이제 다 쪼았다고 생각하고 하게 되면 풀리거든요. 꼭 이 소리를 들으셔야 돼요. 자, 끝까지 쪼았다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1단보다는 콘크리트는 2단이 낫다고 했거든요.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바닥에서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으로 했을 때, 2단으로 했을 때 차이점 느껴지시죠? 다음은 철판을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판 뚫으실 때는 요 드라이버 모드로 하시고요. 얘는 keyless 척이니까 손으로 안전하게 돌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철판을 뚫을 때는 2단보다는 1단이 나아요. 제가 한번 뚫어볼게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드릴링 기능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많은 작업을 할 게 아니라서 한 5단 정도로만 하고, 또 마찬가지로 손으로 이렇게 끝까지 쪼아주셔야 돼요. 소리 날 때까지. 그리고 피스 갖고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끝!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좋아하는 로타리 함마드릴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안녕!